무심코 어, 거울을 쳐다보다 보면 어, 갑자기 눈밑이 불룩하게 된 것이 눈에 띄게 됩니다. 그리고 몸이 피곤해지면은 그 불룩한 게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그 눈밑이 불룩하게 되는 것은 한 사십 대 이후부터 어, 본격적으로 나타나는데요. 한 이십, 삼십 대에서도 일찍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눈밑이 불룩해지면 일단 어, 피곤해 보이고요. 어, 굉장히 우울해 보이는 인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것은 어, 말 그대로 어, 눈밑 지방을 재배치하는 수술인데요. 어, 볼록한 어, 눈밑 지방의 표면을 오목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어, 불룩해진 원인이 어, 눈 밑에 지방이 불룩해지면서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막까지도 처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눈밑 지방을 일부를 제거를 하고 남는 눈밑 지방과 어, 눈밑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막을 재배치를 하는 그런 수술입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고 난 후에 왠지 모르게 어, 눈밑이 퀭하고 어, 아파 보이는 그런 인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앞광대에 지방 이식을 해서 어, 아파 보이고 퀭한 인상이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눈밑 이중지방 재배치라고 합니다. 눈밑 이중지방 재배치의 효과는 어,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고 난 후에 아파 보이고 퀭해 보이는 인상을 어, 좀 더 밝은 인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또 그 다음으로는 어, 얼굴이 리프팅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앞광대가 이렇게 꺼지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얼굴이 처져 보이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요. 앞광대 쪽에 지방 이식을 함으로 해서 어, 얼굴이 위쪽으로 이렇게 리프팅이 보이, 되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눈밑 이중 지방 재배치의 마취는 어, 수면 마취로 합니다. 그리고 어, 회복은 어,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면 회복이 되고요. 어, 실밥은 어, 지방을 뽑은 자리에 한 바늘 정도 일주일 후에 실밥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의 부작용은 어, 재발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재발을 하는 경우는 어, 눈 밑에 지방을 완전히 어, 빼지 못했거나 아니면 재배치가 어, 좀 잘 안 되었을 경우에 다시 눈 밑에 지방이 다시 빠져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결막에 부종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우리 흰 눈동자가 어, 부어서 어, 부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안약을 넣고 한 이, 삼 주 정도 있으면 저절로 다 가라앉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눈밑 지방이 불룩하고 처졌는데 앞광대 부위가 볼륨이 충분한 경우는 어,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 눈밑 지방이 불룩하고 어, 처져 있는데 앞광대 부위까지 같이 꺼진 경우에는 어, 눈밑 지방 재배치와 어, 앞광대 지방 이식을 같이 하는 눈밑 이중 지방 재배치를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